과연 누가 살아남을 것인가? 드디어 메인 게임이 펼쳐집니다. 오라방, 오빠방, 오라방, 오빠방. 재밌겠다. 살아남자. 정확합니다. 몽자 선수 아련이를 맞추네요. 제대로 노렸어요. 확실히 연습 효과가 있나요? 아, 아까 오목, 오목밖에 연습을 안 했던 것 같은데, 아, 오목의 수가 여기서도 통하나요? 아, 아, 남궁윤정, 아, 엉뚱한 곳으로 날려버립니다. 자, 임세진 선수 바로 앞에 있는 몽자를 노릴 것인가? 아, 그렇죠. 가장 쉽죠. 아련이 선수, 아, 각을, 각을 조절하는데요. 날렸습니다. 아, 세진을 노리네요. 오라방을 노리고 있어요. 저 빨간, 시뻘건 빨간색. 아, 바로 앞에 떨어집니다. 안 맞았어요. 그렇다면, 아, 세진도 각을 조절해서 아련이를 노리기 시작하는데, 아, 멀죠. 몽자, 몽자. 아, 이쪽으로 쏘나요? 만만한 게 세진이에요. 아, 저쪽으로 노리고 있죠. 오, 저걸 맞았으면은, 아, 전체가 다 날아갈 뻔했어요. 통째로. 굉장히 빠른 속도로 백팔십 킬로미터의 속도로 날아가네요. 아, 굉장히 빨라요. 아, 저 두 번째 에프 이 키를 누르는, 아, 무기를 바꿨어요. 아, 가운데 남궁윤정과 아련이 가운데로 떨어지는 포탄. 남궁윤정, 어, 이번엔 어디로? 아, 가운데 몽자, 세진의 가운데로 떨어집니다. 아, 몽자 선수. 아, 과연 어디로 쏠 것인가? 아, 어, 엄청난, 빠-, 엄청나게 빠른 속도로 세진을 맞추고 있어요. 아, 이렇게 되면 세진이 몽자를 제거를 안 할 수가 없죠. 아, 자, 다시 한번 아륜이한테 기회가 왔습니다. 아륜이 선수 엄청난 크-, 큰 샷. 아, 불이 번졌지만, 자, 남궁윤정, 남궁윤정 각을 또 오른쪽으로 잡고 있습니다. 아륜이는 안전지대에 워낙 멀리 있어요. 아, 피하네요. 몽자 선수 세 번째 몽자. 아, 이동을 하는데요. 철상맞게. 저러다가 또 가스 연료가 닳죠. 또 철상맞게 움직이다가 또 칙칙칙. 아, 어제, 어, 이번에는 방향을 바꿔서, 아, 남궁윤정을 맞춥니다. 아, 남궁윤정 복수는 세진이 해야죠. 아, 근데 안전하게 삼 미터로 피했어요. 아, 저 아린이 선수. 아, 또 거기서, 아, 불이 번져서 살짝 닿았어요. 세진. 아, 마이너스 팔이 납니다. 남궁윤정, 남궁윤정 오른쪽으로 각을 맞추고 있어요. 아, 몽자를 노리나요? 아, 세진을 노렸는데요. 살짝 생채기가 났습니다. 몽자 선수 세 번째 몽자. 아, 이번엔 왼쪽인가요? 아까 자리를 맞춰놨었죠. 아, 다시 오른쪽으로 바꾸나요? 아, 갈팡질팡. 저러다 시간 초과되죠. 갈팡, 아, 왼쪽으로 쐈지만.
아, 이번에는 남궁윤정을 노리고 있는 세진의 발사각입니다. 과연 맞출 수 있을 것인가? 남궁윤 정확합니다. 떨어졌어요. 아, 남궁윤정 열심히 걸어가 보는데요. 다리가 굉장히 짧, 짧아요. 아, 열심히 걸어갑니다. 굉장히 많이 이동했어요. 아, 몽자를 바로 밑에서, 아, 하지만 본인이, 본인이 맞아버렸어요. 아, 아린이 선수, 와, 엄청나게 큰 불. 아, 피합니다. 몽자, 세 번째 몽자. 이번엔 남궁윤정이 바로 밑에 있는 상황. 아, 하지만 쏠 수가 없어요. 아, 거기까지 나가지가 않죠. 이렇게 되면 세진은, 아, 아륜이를 노려야 되나요? 아, 위치가 애매하네요. 아, 정확히 위치가 잡혔어요. 아, 몽자 이번엔 과연 어디를 쏠 것인가? 아, 연료도 다른 것도 아닌데 왜 움직이질 않죠? 아, 남궁윤정 이번엔 다시 거슬러 올라갑니다. 아, 너무 많이 움직였어요. 아, 연호도 아니고, 아, 굉장히 많이 거슬러 올라갔어요. 자, 임세진 선수. 아, 아까 멀었는데 이번에 또 멀어요. 저기서 꿈쩍도 안 하고, 아, 자리를 맞췄죠. 각을 잡았죠. 필살기가 터집니다. 아, 지구가 무너져 내리듯이 어, 몽자와 세진을 동시에 맞추고 있는 남궁윤정 옆에 있는 아련이. 아, 이쯤 되면 다 아련이를 공격을 해야 될 것 같은데, 음, 너무 멀리 서서 그런지 저쪽으로 쏠 생각을 다들 못하고 있어요. 또 움직이죠. 아, 또 세진을, 그렇지 않아도 큰 폭탄을 받은 세진을 또 쏘고 있어요. 아, 자, 이번에 남궁윤정 두 번째 자리에 위치하고 있는데요. 오른쪽을 예의주시하고 있어요. 째려보고 있어요. 애꿎은 벽만 부셨어요. 아, 이렇게 되면 세진은 애매해집니다. 몽자를 쏴야 되는지. 아, 죄다 이쪽만 공격하고 있어요. 아련이는 공격을 할 생각을 안 해요. 아, 남궁윤정 또 벽을 부셨어요. 아, 저기서 제대로 된 발사각을 잡고 있는 아련이. 아, 몽자. 몽자 계속 협공합니다. 몽자와 아련이.
몽자 어디로 가나요? 엄청나게 안전한 곳으로 갔어요. 아, 아, 이 정도면 연료가 없어도, 아, 암울하지 않은 가운데. 아, 남국윤정 쫓아가나요? 아, 아, 애꿎은 세 집만 세 명이서 쏘고 있어요. 이동을 해야 됩니다. 여기 있다가는 굉장히 위험해질 것 같아요. 남궁윤정, 아, 남궁윤정 못 맞췄어요. 아륜이 에너지 굉장히 많은 가운데. 아, 남궁윤정을 쏘네요. 한치 앞을 내다볼 수 없는, 아, 박진감, 박진감 넘치는 경기. 몽자 굉장히 안전한 곳으로 숨었죠? 아, 저기서 약간 이동해서 세진을 노리나요? 아, 다행이네요. 연료가 없어요. 아, 한 방에 나가 떨어질 뻔했는데. 남궁윤정 왠지 또 벽을 부실 것 같죠? 아, 저 각도대로라면 벽밖에 못 맞추겠는데요. 아, 역시나 벽을 부셔버리는 남궁윤정. 아, 세진의 기회가 왔어요. 아, 이번에 아련이를 맞출 수 있을 것인가? 아, 좀처럼 잡히지 않는 거리. 굉장히 안전한 곳에 있는 몽자와 아련이. 아, 몽자 밑에서 아, 대각선 샷을 날리면서 세진을 가장 먼저 죽였습니다. 아, 아, 삼 대 일은 못 당했네요. 이거 두 명씩, 두 명씩 편먹고 해도 되겠다. 이거 나중 짝수니까. 우주로 날려버리고 있는 몽자샷. 굉장히 멀리 쐈어요. 아, 저 벽만 깨지면, 아, 남궁윤정 위험하죠. 저 벽이 숨어서 간당간당히 버티고 있는데 아린이가 계속, 아, 원격을 날리고 있는 가운데. 아, 두 번의 기회가 모두 날아갑니다. 하나는 멀게, 하나는 짧게. 아, 드디어 점점 각을 잡고 있는 아련이. 안전한 곳에 숨어있는 몽자. 아, 가운데 끼어 있어서 다소 아려, 그 남궁윤정이 불리한 가운데. 자, 남궁윤정 십사 라운드를 준비합니다. 아, 멋진 포물선을 그렸지만 맞질 않네요. 아, 이번에도 각을 못 잡았어요. 지금 세 명 다 각을 잡지 못하고 있는 가운데 몽자. 아, 몽자 가운데를 쏘네요. 아련이. 아, 이번엔, 아, 정확하게, 아, 타격이 됩니다. 아, 이제 남궁윤정 다시 연어처럼 거슬러 올라가서 이번에는 오른쪽을 노리는데요. 아, 오른쪽 세진을 또 쏘나요? 아, 다시 왼쪽으로 방향을 바꿨어요. 다시 오른쪽, 다시 왼쪽. 아, 이리저리 왔다 갔다. 아, 와, 와리가리샷. 아, 약간 다음 몽자.
아, 가운데. 와, 완벽하게 잡았어요. 이 정도면 다음에 필살기가 나올 것 같은 가운데. 아, 떨어지면 죽죠. 아, 그렇게 촐싹맞게 움직이다가 떨어져요. 아, 다시 한번 왼쪽을 노리고 있는 남궁윤정. 아련이 쪽이죠. 아, 정확하네. 위에서 정확하게 떨어지네요. 아, 저기서 떨어지더라도 죽진 않겠네요. 밑에 한 개 더 남았네요. 자, 이번에 몽자. 와, 너무 길죠? 아, 드디어 필살기 예상했던 대로. 어우, 땅이 갈라졌어요. 이제 남궁윤정 밑으로 떨어지면 위험합니다. 다들 필살기 쏠 생각도 못하는 가운데. 와, 정확하게. 어, 아륜이가 제일 먼저, 아륜이가 먼저 떨어졌어요. 아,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요. 또 몽자가 아직 남아있거든요. 이렇게 되면 몽자랑 남궁윤정가 합, 합세를 해서 공격을 지금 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 합동 공격이 시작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아륜이 체력이 굉장히 많이 남았어요. 음. 성큼성큼 다가가서 밑에서, 아, 밑에서 공격을 하려고 준비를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아, 맞지 않았어요. 몽자 굉장히 좋은 위치를 선점한 가운데, 아, 아깝네요. 아, 다시 왔다 갔다 하면서 거리를 재고 있는 남궁윤정. 이번에 오른쪽인가요? 아, 아룬이를 맞춰야 될 것 같은데요. 아, 엄청나게 빠른 샷으로 몽자를 타격합니다. 아, 이렇게 되면 아륜이가 먼저 잡겠죠. 아, 아깝네요. 살짝. 한번, 하지만 한 번 더. 아, 이렇게 해서 두 번째로 남궁윤정 떨어지고 맙니다. 이제 몽자와 아륜이의 대결. 나 왜 이렇게 빨리 죽은 거냐, 근데. 몽자샷, 아우, 거리는 비슷한데 이상하게 몽자샷은 한 번도 정확히 맞추지를 못하고 있어요. 아륜이 정확한 타격을 위해 성큼성큼 다가가고 있습니다. 하나씩 벽을 깨고 있습니다. 몽자 이번에 못 맞출 것 같아요. 이번에도 못 맞출 것 같아요. 역시 벽만 깨고 있어요.
아련이와 몽자의 거리는 이제 불과 이십칠 미터. 아련이가 굉장히 난감해하고 있습니다. 자리가 굉장히, 아, 저기로 과연 넣을 수 있을까요? 어, 엄청나게 빨리 시속, 아, 백칠십이 찍혔네요. 굉장히 빠른 속도입니다. 몽자의 정확한 샷인데 항상 벽에 걸려요. 어우, 저 위치 잡기 굉장히 힘듭니다. 일단 위쪽 벽을 깬 다음에 넣어야 될 것 같은데요. 포물선을 그리면서 몽자샷! 아, 벽도 없는 것 같은데 왜 허공에서 자꾸 터지죠, 몽자? 아, 아, 아련이, 아, 우물에다가 돌을 던져서 깊이를 재고 있어요. 아, 이런 여유 굉장히 부럽습니다. 아, 본인 에너지가 많이 남았다 이거죠. 아, 수심을 체크하고 있는 아련이. 아, 몽자 정확한 것 같은데요. 항상 벽에 걸려요. 아, 에너지바를 먹고 있는 아련이. 초록색이면 굉장히 에너지가, 그렇지 않아도 지금 에너지가 꽉 찼는데, 아, 굉장히 유리한 고지에 점하고 있습니다. 몽자 선수 이번에도 벽이 맞을 것 같아요. 아, 이번에도 수심 체크. 아, 점점 점점 벽을 깨고 다가서고 위협적으로 다가가고 있는 아련이. 과연 몽자. 아, 몽자 갑자기, 갑자기 벽을 다 부시고 나서 정확하게 타격합니다. 이거 떨어지면 위험하죠. 아련이 빠져나와야 돼요. 거슬러 올라와야 돼요. 왼쪽이든 오른쪽이든. 한 번만 더 맞으면 밑으로 빠져요. 아, 못 올라오고 있네요. 아, 너무 깊게 팠어요, 몽자. 굉장히 깊게 팠어요. 아까 수심 체크 이후로. 아, 아까랑 똑같은 샷이면은 좋을 것 같은데, 몽자 정확하게 아까랑 똑같은 샷을 구사할 수 있을 것인가? 아, 몽자, 몽자 여기서 필살기를 씁니다. 확신에 찼다 이거죠. 아, 필살기. 와, 몽자가 승리합니다. 굉장합니다. 세 번의 타격, 번개 타격, 필살기를 마지막까지 아껴주는 몽자. 와, 대박. 어제의 꼴찌가 오늘의 일 등으로.